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5 이제 리그 마지막 경기 39라운드입니다. 탄천 종합운동장에서는 홈팀 성남과 부산의 경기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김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김범수 선수가 네, 100경기 출장 기념식을 하고 있고요.
100경기 출장이군요. 네. 성남의 양한빈 골키퍼가 나왔고요. 그리고 정성용, 김주원, 이상민, 신재원 선수, 그리고 김정환, 프레이타스, 사무엘, 이정빈 선수가 미드필더 진영, 그리고 최전방에는 하정우, 호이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호이 선수가 17골이지 않습니까 지금?
네. 그렇습니다. 이제 20골인 이제 득점 1위 무고 선수를 쫓아가기 위해서 오늘 3골을 기록을 해야 되고요.
네.
오늘 베니시오 선수가 경무로적으로 나올 수 없어서 김주원 선수가 이제 최근에 십자인대 부상에서 돌아와서 뭐 풀타임도 소화를 했고 교체로 출장하는 경기들도 있었는데 오늘 정말 중요한 경기 마지막 경기에서 선발로 출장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이에 맞서는 부산은 골키퍼 구상민 선수가 역시 나왔습니다. 그리고 김희승, 조위재, 장호익 선수가 3백 라인을 형성하고요. 최예훈, 김동욱, 사비에르, 박창호 선수 미드필드 진영입니다. 김현민, 김찬, 최기훈 선수가 최전방 3톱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왼쪽 윙백인 최혜원 선수가 오늘 이번 시즌 두 번째 경기, 그리고 최전방에 이제 김찬 선수가 10월 28일 전역을 해서 오늘 이제 네, 부산 소속으로 다시 돌아와서 첫 번째 경기를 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제 성남과 부산의 경기 전반전 부산의 선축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자, 구상민 골키퍼, 지금 공과는 상관없는 상황에서 좀 부딪히면서 부산 선수가 지금 넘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오,
경기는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네.
자, 일단 후이스가 공을 뺏어냈습니다만은 일단 뒤쪽에 넘어져 있는 선수를 가리키면서 후이 선수 일단 경기를 중단시킵니다.
지금 조이재 선수가 무릎 쪽 네, 부상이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조이재 선수가 좀 부상이 있는 것 같고 지금 성남 선수도 한 명 넘어져 있습니다만은 사무엘 선수가 아닌가 싶어요.
네.
네, 좀 보죠. 두 선수가 부딪히면서
아,
직접 부딪힌 게 아니라 넘어지는 선수에게 충격을 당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뭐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자, 부산이 공을 뺏어냅니다. 자, 오른쪽으로 파고들어가는 선수가 있고요.
자, 김찬.
김찬 끌고 들어간다. 김찬 왼발 슛! 살짝 빗나갔어요.
오!
네.
네,
주춤주춤 하다가 슈팅까지 갔습니다. 김찬 선수.
김찬 선수가 굉장히 먼 거리를 좀 치고 들어와서 양쪽의 공격수들이 빠져나간 것들을 좀 잘 이용을 해서 끝까지 박스 앞까지 치고 들어와서 슈팅을 시도를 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오른쪽으로 이어주면서 성남의 공격 이번엔 한 번에 올려줬습니다만 사인이 좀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나 쫓아갑니다.
오, 네. 오, 살았어요.
살려놨습니다.
자, 사무엘.
사무엘 땅볼.
아.
이번엔 부산 수비가 좀 방심했습니다. 자, 애매한데요, 애매한데요, 애매한데요.
오!
슛골! 부산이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
최기윤! 지금 굉장히 먼 거리였는데 최기윤 선수의 엄청난 스프린트를 한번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최기윤의 정말 대시 이후에 틈을 놓치지 않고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오늘 성남이 이제 공격 쪽에 좀 중심을 두고 앞쪽으로 올라가서 플레이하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여기서 이 패스를 끊어서 네, 한 번에 앞쪽으로 연결을 했고 이 터치가 네.
자, 이거죠. 네. 이게 애매했어요. 그리고 여유 있게
네. 정승용 선수도 네, 느린 선수가 아닌데 지금 최기윤 선수가 굉장히 똑똑했죠.
최기윤 선수. 네. <laughs>
네, 대각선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골키퍼의 키를 넘기고 마지막에 마무리. 네.
네. 최기윤 선수의 스피드와 판단, 23살 선수라고는 상상이 안 되는 아주 멋진 그런 골이었습니다.
네.
양한빈 골키퍼. 자, 다시 한번 중앙으로 돌파 시도합니다. 자, 접어놓고 오른발로 그대로 슈팅 때립니다.
네.
자기 진영 양한빈 골키퍼. 성남의 기세가 앞쪽으로 나서는 기세가 조금은 주춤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한 번에 또 신재원 선수를 보고 올려줬습니다만은 자, 공 살아 있고요. 일단 터치아웃 됐습니다.
네.
성남의 스로인.
신재원 선수도 이번 시즌에 이제 도움만 9개, 뭐 굉장히 좋은 공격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우와!
그렇습니다. 자, 크로스 올라가고요. 헤딩! 골!
들어갔어요!
1대1 동점골이 터집니다.
김정환! 네.
아, <laughs>
야, 제가 이제 김정환 선수 나올 때마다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었어요.
그렇죠.
7분에 실점을 하고 9분에 2분 만에 동점골을 터뜨리면서 성남이 따라갑니다.
네. 팽팽한 상황을 다시 만들어냅니다.
네. 야, 이번에 김정환 선수의 이정빈 선수의 이제 도움이었고요.
아, 헤딩 깔끔했어요.
네.
네.
반대쪽 윙어였던 김정환 선수의 헤더였습니다.
네, 크로스 그리고 헤더까지 완벽한 그림을 만들어내면서 1대1 전반전 9분 2분 만에 다시 동점을 만들어 놓습니다.
야, 말 그대로 김정환 선수가 날아 들어왔습니다.
<laughs> 자, 이정빈까지 연결이 됐고요.
네.
다시 한번 이정빈 쫓아 들어갑니다만은 파울이 선언됩니다.
네. 지금도 보시면 오른쪽 윙어로 출발한 이정빈 선수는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정빈 선수는 사실 하정우 선수를 벌써 빼주네요.
이정빈의 반칙. 네. 이거 빼줘요.
네.
네.
어쨌든 하정우 선수가 짧은 시간이긴 했습니다만 전방에서 뭐 경합을 해준다든지 여러 가지 좋은 상황에서 좋은 상황을 많이 만들어주고 교체가 됩니다.
네.
아, 신재원 흘리고 돌아 들어가는 순간에 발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오. 네.
경고가 주어지죠.
최혜원 선수가 이제 신재원 선수의 몸을 막기 위해서 body checking을 했는데 지금은 좀 무리한 동작이었고 경고가 주어졌습니다.
네. 신재원 선수를 좀 칭찬할 수 있는 장면이기도 하죠. 네.
그렇습니다. 네.
프리킥을 얻고 있는 성남입니다. 레안드로 그리고 후이즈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
네.
자, 신재원 선수가 올려줍니다.
오.
자, 뒤쪽 그대로 슛!
우와!
와, 그러나 골키퍼 선방이었고 다시 한번 골라인 아웃됩니다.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야, 이상민 선수의 발리였는데요.
아, 멋진. 그렇죠.
이게 지금 한번 굴절이 된 이후의 상황이었는데 구상민 골키퍼 꼼짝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1대1 동점 상황. 다시 한번 성남. 자, 흘려주고 들어갑니다.
오!
자, 파울 선언됐어요.
네.
네.
아, 확실히
침투에 들어가면서 이제 걸려 넘어지는 장면이었고 그것이 파울로 연결이 됐습니다.
네. 이 중원에서 이번 시즌 사무엘과 프레이타스의 활약은 정말 좋습니다.
네.
네.
자, 신재원. 자, 약간 먼 거리. 자, 흘려주고 신재원이 뛰어들어가면서 그대로 슛! 아, 이번엔 땅볼로 깔아쳤습니다만은 위력은 좀 떨어졌습니다.
아! 네.
자, 부산 측면으로 주었고요. 자, 걸렸어요.
아하.
이번엔 또 파울입니다.
네.
프레이타스 사무엘에게 걸렸어요.
선수들이 이제 그 등을 지는 과정에서 특히나 이제 중원 지역에서 팔을 좀 본의 아니게 휘두르게 되거든요.
네.
휘두른다기보다는 중심을 잡기 위해서 좀 팔을 벌리게 되는데 그
그리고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펼치기도 하죠. 네.
과정에서 지금 이제 사비에르 선수의 얼굴 쪽을 좀 가격을 했어요.
네. 자, 다시 한번 성남의 공격. 오른쪽에 레안드로가 움직이고 있고요.
오, 후이즈 이정빈!
자, 다시 한번. 아!
아!
이번에도 너무 양보했어요.
<laughs> 네.
네. 후이즈, 레안드로, 이성빈.
야, 이 세 명의 공격 편대를 뭐라고 탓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서로에게 더 좋은 장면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정경준 감독은 답답하지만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엔 후이즈.
네.
아, 오른쪽으로 또 사무엘 중앙으로 내줬습니다.
사무엘.
아! 자, 레안드로의 움직임과 패스가 약간씩 어긋나고 있습니다.
네. 오, 자, 들어왔어요.
자, 이번엔 왼쪽으로 부산의 공격.
자, 김현민 또 번뜩여야죠.
네. 자, 좁혀 들어갑니다.
네.
자, 중앙으로 내줬고 약간 먼 거리.
자, 김찬 굴절.
그대로 오른발 슛! 수비 맞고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오.
자, 김현민 이어졌고 그대로 슈팅.
자, 네.
38분이 지나고 있어요. 자, 양한빈 골키퍼 긴장하고 있고 안심할 수가 없어요. 이번엔 뒤쪽으로 자, 헤딩 떨어뜨려 주면서 그러나 양한빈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이 부산이 이번 시즌 치르는 것들을 좀 보면, 자, 후이즈.
자, 후이즈에게 빨리 연결이 됐고요. 자, 왼쪽 공간이 열려 있었어요. 자, 레안드로는 반대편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자, 김정환.
자, 올려주죠.
네.
뒤쪽에 신재원 있고요. 자, 레안드로, 신재원. 자, 신재원이 밀고 들어가서 크로스 올려줍니다.
오, 아하.
그러나 골키퍼 잡아냅니다.
오늘 성남은 이제 크로스를 좀 이용을 해서 후이즈 선수가 이제 컨택 능력, 이제 골대 앞에서 원터치로 득점할 수 있는 능력이 좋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좀 노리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이번엔 부산의 공격. 이 선수 김현민 선수 재간이 참 좋습니다.
네.
끝까지 김현민 선수가 쫓아옵니다만은 앞으로 좀 주목을 해야 될 선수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미 뭐 19살에 K리그2에서 본인의 드리블 능력을 증명할 수 있을 만한 수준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 김현민 선수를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밀려 넘어지면서 이제 프리킥 상황이 됐는데 사비에르 선수, 사비에르가 지금 경고가 있지 않나요?
오,
아, 경고가 아니군요. 네.
네. 이정빈 선수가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데요.
쫓아 들어가면서
아, 네.
상황이 거의 끝나는 지점에서 오른발이 어깨를 지금 밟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지금 이제 퇴장 체크를 하러 갑니다.
자, 지금 그렇습니다. 이제 VAR 확인해서 이게 고의성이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된다면 퇴장까지 줄 수 있습니다.
네.
네.
부산 7번의 심한 반칙 플레이로 최종 결정은 퇴장의 직접 프리킥입니다.
퇴장이군요.
네, 사비에르 선수의 그 플레이가 좀 뭐 위협적이었다, 폭력적이었다라는 플레이로 이제 인정이 됐고 퇴장 처리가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볼을 잘 다루는 선수들을 많이 배치를 한 부산이기 때문에 볼을 소유했을 때 쉽게 뺏기지 않죠.
네. 자, 걸려 넘어졌어요.
아하.
그 전에 부산 선수들은 손에 맞지 않았느냐 이런 그 항의를 좀 해봤던 것 같아요. 레안드로 선수.
네. 지금 카드가 또 한 장이 나왔고요. 조위재 선수 쪽으로 카드가 한 장이 나왔어요.
네.
이 장면에서 이제 이미 핸드볼 파울이 선언돼야 되지 않냐라는 이야기를 강하게 주심적으로 이야기를 하다가 카드를 받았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울산에서 이제 이번 시즌 영입이 된 선수인데,
그렇죠. 자, 주고받고 왼쪽 돌파합니다만은 중간 차단에서 부산의 공격.
네.
자, 부산이 거의 인터셉트.
아, 사무엘, 자, 전방에, 네.
자, 사무엘이 레안드로 흘려주고 왼발!
오, 김정환! 오!
아, 슈팅이 그대로 골키퍼 발 맞고 나갔습니다.
야,
코너킥입니다.
이번에는 네, 합이 좀 맞았던 상황이었는데 구상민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가 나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측면에서 역시 사무엘, 레안드로, 이정빈이라든가 상당히 그 날카로워요.
네.
네.
자, 신재원의 코너킥 약간 뒤쪽 헤딩 떨어뜨렸습니다만은
자, 프레이타스. 오, 자, 이제 역습입니다. 반대로.
자, 거의 마지막 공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전반전 경기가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아하.
전반 7분 부산의 최기훈 선수의 선제골, 그리고 2분 후 김정환 선수의 동점골이 터지면서 1대1 동점인 상황에서 전반전 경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계속 이렇게 상대 진영에서 볼을 소유를 하게 되면 이제 부산 입장에서 뭐 체력적으로 떨어지진 않겠습니다만, 자, 김정환.
네, 그렇죠. 자, 크로스 올라가죠.
자, 우와!
헤딩! 아, 높았습니다.
레안드로!
레안드로.
아하.
아, 완벽한 찬스였습니다만은 레안드로 선수의 헤딩이 뜨고 말았습니다.
네. 지금도 이정민 선수가 빠져나가서 반대쪽에 있는 김정환 선수 쪽으로의 크로스였던 것 같은데 지금 중앙으로 잘라 들어가던 레안드로가 헤더를 시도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왼쪽 측면에서 자, 이어주고요.
자,
자, 공간 열렸어요. 프레이타스. 아, 슈팅하는 순간에 발에 걸렸습니다.
오! 자, 사무엘.
자, 다시 한번 사무엘이 공 뺏어내고 오른쪽으로 갑니다. 지금 중간에 두 명의 선수가 넘어져 있습니다. 그대로 경기는 진행이 되고요. 일단 걷어냈습니다.
네. 그 전에 이제 후이즈 선수가 슈팅을 하는 과정이었는데, 자, 여기서 연결이 잘 됐고요.
그렇죠.
네.
슈팅을 하는 장면에서 김현민 선수의 뒤꿈치를 차는 그런 장면이 됐습니다.
네.
자, 오른발로 코너킥이 강하게 올라옵니다.
오!
아, 잘 잡아냈어요. 구성민 골키퍼.
네.
네,
지금 이제 약속된 플레이죠. 뒤쪽으로 킥을 좀 이어주고 안으로 떨궈주고 슈팅을 좀 하려고 했었는데 구상민 골키퍼가 잘 나가서 캐치를 해냈습니다.
그렇죠. 자, 부산 자기 진영입니다. 장호익. 자, 땅볼 깔아주면서 이어갔죠.
네. 오, 자, 김찬.
자, 김찬.
야, 생각보다 잘 버텨줘요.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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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네.
끌고 갑니다. 자, 그대로 오른발 슈팅까지.
네.
김찬 선수가 장점이 마무리를 어떻게든 짓는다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 이제 어쨌든 어려운 상황에서 볼이 들어갔을 때 최대한 오래 버텨줄 수 있다는 것도 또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고요.
네.
사실 오늘 김찬 선수의 저 플레이가 아니었으면 부산은 퇴장당한 이후에 정말 그냥 수비만 하다가 끝날 만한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자, 오른쪽에 신재원. 자, 올려줍니다. 뒤쪽으로 흘러갔어요.
자, 네.
그러나 중간 차단합니다.
여기에서도 오.
자, 버티면서 또 파울을 만들어냈습니다. 김주원 선수가 오히려 넘어져 있어요.
네.
지금은.
최혜윤 선수인가요?
글쎄요.
최현 선수는 아니고, 네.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지금 안 된다는 사인이 들어왔고 들 것을 요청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김현민 선수가 박가운 선수하고 김세훈 선수가 돌아가는군요.
백가운.
부산은 최기윤 선수를 빼주고요.
네.
27번 달고 있는 김현민 선수도 빼줍니다. 자, 다시 한번 중간 차단해서 자, 중앙에서 왼발로 그러나 열어줍니다.
네.
김정환. 자, 성남의 공격 김정환 깊숙이 파고 들어갑니다. 자, 땅볼 깔아주었고요.
자.
프레이타스!
우와!
빗나갑니다.
네, 지금 먼 쪽 포스트로의 슈팅이었는데요.
프레이타스의 네. 자, 뒤쪽으로 흘러나오는 공을 프레이타스가 슈팅까지.
프레이타스를 빼주네요.
네, 프레이타스를 빼줍니다.
박수빈 선수가 이제 중앙 미드필더 위치로 들어가겠고요.
프레이타스를 뺐고 또 8번 달고 있는 이정빈 선수도 빼줬어요. 네.
네, 오른쪽 측면 자원으로 박상혁 선수가 또 투입이 되고요.
측면 가죠. 신재원. 아, 잘 빼줬어요.
자, 박상혁.
자, 땅볼 깔아줍니다.
사무엘, 아!
아, 접어놓고 왼발 슛!
자,
다시 한번 헤딩!
후이즈!
골키퍼 잡아냅니다.
오!
다시 한번 왼쪽으로 이어졌고요. 정성용. 워낙 지금 탄탄하게 지금 부산이 묶어놓고 있지 않습니까?
네.
측면에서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만 약간 길었나요?
김정환, 오! 자, 후이즈!
크로스!
아하!
자, 후이즈까지 가긴 했습니다만은 수비 맞고 나오면서 코너킥입니다.
네. 자, 이번에도 뒤쪽으로 연결이 됐고 김정환 선수의 이 헤더로 떨어뜨려주는 플레이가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분위기가 서서히 만들어지는 모양새라고 좀 성남 팬들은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올려줬고 약간 뒤쪽에서 헤딩 밀어줍니다.
자, 오,
그러나 사무엘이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내주었고요. 올라가야죠. 자, 접어놓고 크로스 올려줍니다만은 자, 수비 맞고 넘어갑니다.
오, 오, 네.
다시 한번 코너킥. 자, 올려줬고요. 뒤쪽 헤딩!
후이즈! 아!
높았습니다. 자, 후이즈한테 볼이 가기 시작하는데요.
네.
자, 코너킥 상황이죠. 후이즈 뛰어들면서
야, 신재원의 킥이 정말 좋았습니다.
네,
네, 지금도 앞쪽에 있는 수비수들을 모두 넘어서 중앙에 있는 후이즈의 머리로 향했던 코너킥이었고요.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확실히 이제 이 볼을 터치하는 능력이 정말 좋아요.
네.
자, 오른쪽 또 신재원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연결 잘 됐고요.
오, 자, 트럭 김정환!
좁혀 들어옵니다. 올려줬고, 아!
아하!
발을 갖다 댔습니다만은 이게 뜨고 말았습니다.
야, 이 신재원 선수의 터치가 정말 좋았어요.
네.
굉장히 좋았던 퍼스트 터치였기 때문에 지금 오른쪽을 완전히 허물어뜨렸는데 중앙 쪽에서의 움직임이 좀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렇죠. 네.
저렇게 사이드 쪽에서 완전히 허물고 들어왔을 때 중앙 쪽에 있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명확하다면 충분히 또 좋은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네. 그렇죠. 자, 이번엔 부산의 공격입니다. 그러나 중간 차단. 다시 한번 성남이 공을 뺏어냅니다. 자, 레안드로 이어줬고요.
오, 자, 아, 우선 네, 잡았습니다.
자, 왼쪽 공간이 열렸어요. 자, 쫓아 들어갑니다. 사무엘 내줬고,
자, 김정환.
자, 김정환 접어놓고 접어줍니다.
자, 박상혁!
슛!
아하!
아, 그걸 왜 터치를 했을까요? 그냥 때렸으면 될 텐데.
네. 오!
자, 일단 터치아웃 됐습니다. 부산의, 아, 지금 성남의 스로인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네.
사무엘과 김정환 선수를 빼줬고 유주환과 유준선 선수를 투입했습니다.
네. 조성환 감독도 이제 뭐 공격수를 투입한다기보다는 공격적인 풀백, 윙백들을 투입을 하면서 자, 힘싸움.
그렇죠.
아,
<laughs> 김찬 선수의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네.
재빨리 이어졌고요. 레안드로. 자, 레안드로 올려줍니다.
자, 반대쪽 박상혁 후이즈.
약간 뒤쪽 슛! 아하!
아하!
골키퍼 구상민이 잡아냈습니다. 자, 박상혁이 공을 잡아서 슬슬 주면서 자기도 들어갑니다. 자, 올려줬.
오!
아, 이게 뭡니까? 자책골이 터집니다. 자책골.
야, 네.
자책골이 터집니다.
야, 성남이 앞서갑니다.
<laughs> 걷어낸다는 것이 그대로 헤딩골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야.
아, 2대1로 성남이 앞서갑니다. 여기에서는 성남이 역전골을 뽑아내면서 이게 자책골로 뽑아내면서 이제 2대1이 됐습니다.
네, 야, 오늘 경기 내내 정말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던 부산의 수비수들이었는데, 야, 지금 네, 81분에 이런 실수를 저지르고 마네요.
그렇죠. 이번에도 걷어내는 장면이었거든요.
네.
신재원이 끌고 들어가죠. 코너 부근까지 다시 한번 코너킥을 만들어냅니다.
네. 윤민호 선수를 맞춰서 코너킥을 또 만들어냈고요.
그렇죠.
어쨌든 시간은 계속 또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자, 2대1 자책골로 2대1을 만들어낸 것도 참 극적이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는 뭐 골보다도 시간을 벌어야 하는 성남이 됐습니다.
자, 정승용!
아오, 그러나 살짝 떴습니다.
우와!
레안드로.
하지만 지금 체력적인 부담도 있겠지만 성남 선수들도 집중력 계속 유지를 해야 돼요.
네.
네. 자, 안쪽으로 내줍니다. 그러나 헤딩.
오!
지금 이거는 뭐 공을 보고 올라갔습니다만은 박수빈 선수 경고를 받습니다.
네. 야, 이 백가온 선수도 끝까지 머리를 밀어 넣으면서 볼을 이제 소유하기 위한, 탈취하기 위한 그 의지를 또 보여줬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47번 달고 있는 손휘 선수를 투입했습니다.
손희 선수를 투입을 하면서 이제 미드필더 위치에 그대로 투입을 하면서 이 선수는 조금 더 이제 공격적으로 활용이 될 수 있는 미드필더거든요.
네,
이 선에서도 뛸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끝까지 이제 득점을 위해서 뭐 경기를 하겠다라는 조성환 감독의 생각입니다.
그렇죠. 자, 손휘 선수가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손휘가 올려줬고 그러나 중간 차단. 자,
자, 레안드로, 네.
레안드로가 끌고 갑니다. 코너로 가는 거죠. 일단 시간을 봅니다.
네.
그리고
자, 오!
요게 약간 중앙으로 갔군요. 다시 한번 인터셉트.
야, 이 반대 전환이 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주 치열합니다. 일단 부산이 땅볼로 앞쪽으로 깔아주고요.
오, 오.
그러나 넘어지면서 일단 걷어냈습니다. 김주원 선수. 이제 추가 시간 7분 가운데 이제 2분 남았습니다.
네.
자, 끊겼어요. 부산의 공격. 그러나 뽑아냅니다. 그대로 몸에 맞춰서 골킥을 얻어내고 있는 성남입니다. 자, 왼쪽 측면으로. 자, 레안드로 내줬고요.
자, 유주한.
자, 일단 또 코너킥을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만 스로인 공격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네.
자,
오, 충남 아산이 또 골을 넣었습니다.
2대1이 됐습니다.
<laughs> 네.
네. 자, 경기 끝났습니다.
야!
성남과 부산의 경기, 성남이 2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 3점, 그리고 충남 아산이 전남에게 2대1로 승리를 거두는 바람에 순위가 바뀌어서 성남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결과를 마지막 라운드에서 만들어냈습니다.
네, 야, 오늘 경기장에서 부산이 고춧가루를 뿌리는 게 아니고 부산에게 고춧가루를 뿌린 충남 아산이 전남에 가서 고춧가루를 뿌리면서 네, 성남이 5위로 플레이오프에 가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정환 선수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수훈 선수로 만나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표정을 더 밝게 해도 될 것 같은데 뭐 심각한 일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은데, 예, 좋습니다.
<laughs> 아니 일단 첫 골이 정말 멋졌어요.
<laughs> 예. 예.
뛰어들어가면서 점프를 평소에도 그렇게 많이 합니까?
아니, 헤딩을 잘하는 선수가 아니었는데, 뭔가 그쪽으로 공이 올 것 같아서, 미리 선점을 해서 뛰어 들어갔는데, 마침 공이 걸로 와서, 네, 정빈 형이 잘 올려줘서, 네, 헤딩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아, 예, 이런 식으로 겸손을 떠는 거군요.
예.
<laughs>
<laughs> 아닙니다.
네, 김정환 선수.
오늘 경기하는 내내 성남으로서는 부산보다는 훨씬 더 부담이 큰 경기였잖아요.
예, 예.
끝날 때까지 그런 부담은 계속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느끼면서 경기를 했습니까?
네. 아무래도 순위가 뒤에 있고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좀 조급한 면이 뭐 없지 않아 있었을 겁니다. 선수들도 다 같이. 근데 감독님이나 이제 코칭 스태프 그리고 선수들끼리 너무 조급하게 하지 말고 그냥 개인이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개인 것만 잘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나 좀 싶어서 다 개인적으로 다 잘 준비를 한 것 같고요. 그래서 결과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김정환 선수 경기에 이제 나올 때마다 정말 이 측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네. 아, 아닙니다.
계속해서 뭐 많은 시간을 경기 출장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나올 때마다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비결이 있을까요?
<laughs>
뭐 그냥 뭐 훈련 때 열심히 하고 그냥 몸 관리를 잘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 지금 이제 저기 아기가 나와서 예, 나와서 이제 한 50일 됐는데 <laughs> 네.
어허.
근데 이제 장모님이랑 이제 어머님, 엄마랑 이제 와이프랑 몸 관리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이제 따로 방을 내줘서 제가 수면을 좀 잘 취할 수 있도록 몸 관리하는데 비결이 있었던 것 같고요.
아하.
네, 그래서 제가 좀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애기 이름이 뭐예요?
김하준입니다. <laughs> 예,
하준이요?
네.
하준입니다. 예.
네, 하준이 아빠라고 이제 불러야 되겠다.
예, 예, 이제 애 아빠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축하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